와, 안녕하세요. 뭐야? 생일 얼마나 지났는데요? 네, 여러분 저희가 늦었죠? 차가 막혀가지고 음 죄송해요. 그럼요.
아, 올라프가 있네요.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썰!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비식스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올라프 안녕.
아니 급하게 오느라 얼굴도 못 보고 들어왔어요. <laughs> 진짜. 아니 나는 대기실 뭐 가는 줄 알고 이렇게 왔는데 막 여기로 들어오길래 어? 아무튼 반갑습니다.
왜 이렇게 좋아해요? 춤춘다고요? 올라프 춤춘대요.
어, 오늘 올라프를 입고 오는 이유가 있는 건가요?
올라프 춤출 수 있어요?
오, 할로윈.
아,
오늘 할로윈이네.
올라프 춤출 수 있어요?
진짜로? 슈가코트 어려운데? 오. 아무튼
올라프 옷 입, 입고 여기 와서 그 슈가코트 보여주면 제가 같이 셀카 찍어줄게요.
어 진짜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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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야.
괜찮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장난한 말인데 부담을 안 하셔도 돼요.
아니. 네.
어, 오시는데?
진짜로?
응?
어이구 어이구 조심해요.
어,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부끄러우실 것 같은데?
근데 정말 하고 싶지 않으시면 안 하셔도 돼요. 진짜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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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근데 좀 진심이시네.
아,
박우진 오늘 셀카 찍어줘야겠다.
아니 진, 진짜로 괜찮으시면. 아, 진짜요?
네, 박우진 오늘 셀카 찍어주세요.
아 오늘
아, 그냥 장난으로 이랬는데 이렇게 진짜 나오실 줄은 몰랐는데.
무반주에 가는 건가요?
진짜.
아 노래 불러줄게요. 불러줄게요. 불러줄게요.
네, 하나, 네. I got the mood tonight.
안고서 alright 내게 속삭여줘 달콤히. 계속 가요? Tonight 모두 챙겨돼 무시한 secret alright 달콤히.
빨리 찍어드려. 너 빨리 찍어드려.
아 근데 아 근데 열시 어우
이거 엄청난 용기가 필요한 겁니다.
아니, 뒷모습이 너무 귀엽다.
멋지다.
아, 지금 지금 와주세요.
예.
찍어드려.
이거는 인정이지.
응.
어 이건 인정이지. 이건 인정이지. 올라프도 입고 왔는데 덥겠다 덥겠어.
어, 뒤에 스위트박스에도 앉아 계시네. 어, 생일 축하드려요.
생일 생일이셔 두 분?
어, 저기 저기 오늘 생일이라고 써.
아, 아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혹시 오늘 또 생일이다. 아 진짜로.
거짓말.
아 진짜로.
다 거짓말.
진짜 진짜면 내 진심으로 축하해줄게.
생일 축하드려요.
진짜 생일이에요?
네, 생일 축하드려요.
미, 민증 봐봐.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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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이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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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이시라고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드립니다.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합니다. 또 있어요?
어, <laughs> 찍고 있어.
진짜로? 거짓말. 다음 주 금요일? 이번 주 금요일? 오늘 무슨 요일이지?
오늘 월요일. 아, 화요일이야?
오늘, 오늘 화요일이야?
어.
미리 생일 축하합니다.
미리 생일 너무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해요. 이미 지나버렸네. 그건 어쩔 수가 없다. 어.
생일 축하 감사했습니다.
아니, 아니 본인 생일 삼 일 전이라는데 왜 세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응?
밥, 밥 다 드셨어요, 여러분? 안 먹었어요? 아, 진짜. 저도 아직 못 먹어서 이거 끝나고, 네, 그, 이거 무대 인사 끝나고 집 가서 밥 먹을게요.
음, 먹어야지. 다들 먹어야지. 김치찜으로 정했죠, 아마?
네, 김치찜.
네, 김치찜으로 먹겠다고 아까 용산 씨지브이에서 정하고 왔습니다.
네. 네. 여기 지금 강동원, 조인성, 그리고 박우진.
그러면 강동원, 그러면 강, 강동원 선배님 할래?
이거, 이거 달라는 거였지? 네.
아니,
조인성 선배님 할래? <laughs>
강동원, 조인성, 그리고 박우진.
아니요!
왜 저래?
그런 말 함부로 하면 안 돼. 아, 그거는 감사하죠.
그치?
맞죠, 맞죠. <laughs> 갑자기 좀 서먹해졌네. <laughs> 그러면 어, 오늘 아까 전관 말고 오늘 여기 처음 온 사람. 그러면 아까도 했으니까 지금도 질문 타임 좀 가져볼까요?
음, 네, 좋아요.
네. 아까 질문 받았거든. 궁금한 거나 뭐. 그래. 어떻게 가운데 계신 분?
어, 가장 예뻤던 무대는 세트.
세트. 저희가 세트를 첫 주에만 했죠.
네, 그쵸.
심플리도 있었어요.
목금토 어?
세트.
어디?
심플리도 세트 있었어요.
심 아.
그쵸, 심플리도 있었죠.
저는 엠카.
저는 엠카.
아, 근데 나도 엠카.
전 다. 저는 하나 못 골라요. 네, 저는 하나 못 고르고, 네, 다 좋습니다.
알아요.
네.
네, 다음 질문. 아,
어땠냐고요?
뭐,
<laughs> 뭐 그냥 뭐, 뭐 그냥
뭐 말이 안 통해가지고.
어.
뭐
아니 근데 응.
어땠다고 하기엔 그냥 걔네 둘이 얘기 막 하고 있어가지고.
어, 둘만의 세상으로 가였어요.
엠이랑 라인. 어, 맞아.
예. 라일리 씨를 대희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음.
근데 진짜 귀여우시더라고요.
어. 걔네 우리랑 있으면 멘트 하나도 안 하는데 어제 하나 둘 셋을 하더라 무대에서.
노래.
<laughs> 진짜 많이 신나 보이더라고요.
예. 예. 나중에 또 좋은 기회로 콜라보 하면 좋겠네요. 예.
음. 어제 라일리님이랑 같이 막 얘기하고, 아, 영어 공부해야겠다라고 생각했어요.
음. 저기 뒤에 빨간색 예, 점퍼 입으신 에비뉴.
어, 그 대학교 옷인가?
네, 맞아요.
과, 과. 오, 고려대?
뭐라고요?
고려대?
아, 다시 뭐라고요? 어, 세 번 듣고 싶었어요.
어. 와,
왜 그렇게 잘생기셨죠, 두 분은?
고려대. 형 왠지 고려대 다니게 생겼다.
그치?
어.
그치?
뭔가 고려대상이야. 아니 연, 여긴 연대.
우진, 우진이는, 우진이는 경희대 태권도.
여기 약간.
약간 그런 느낌.
오, 고대상. 좀 있어.
아, 그래서 고대 다니시는 에비뉴 분이 물어보신 질문에
어. 어. 뭘 했는데요?
고대 어떻게 가셨어요?
이게 질문에 답변을 하라고요.
아니 고대 공부 고, 고대 공부 잘하는 거잖아.
고대 무슨 과세요? 그럼
무슨 간지 발, 가, 가, 부끄러워 안 돼?
안 된대, 안 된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된대.
뭐야?
오케이.
당근에서 산 거죠, 점퍼?
당근.
어? 어,
아,
아예, 아, 장난이지.
당연히 알죠.
멋있다, 멋있다.
설마 우리가 진심으로 물어봤겠어.
에이, 설마 당근.
자, 넥스트. 인도네시아에서 와주신 분, 아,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지, 아니, 질문, 질문.
에? 뭐요?
질문은 아니니까.
어. 네. 아, 네. 먼저 아무나. 네. 네.
네.
무대 준비하면서 실수한 적 있어요?
아.
무대 준비하면서요? 많죠.
무, 무대 준비?
근데 무대 할 때 아니면 무대 준비할 때?
슈가코트 무대 할 때.
없어요.
음방에서? 저는 몇 번 있습니다. <laughs> 저는 몇 번 있는데, 예, 그랬어요. 인이어가 안 들린 적, 아예 꺼져서 무대 올라간 적도 있었고, 그래서.
어, 이번에는 없었어요?
어.
어, 이번에 없었어요?
네, 이번에 근데 대단하죠.
어, 어, 대단한데. 예, 항상.
네, 저, 저분. 네.
가장 마음에 들었던
음. 어? 착장?
아,
착장?
아, 나 아까 했는데.
저는 엠카였고요.
저는
여기는 음중이었고, 우진이는 나시 입은 날.
이 소매
예. 대...
몰라요.
몰라요.
네.
<laughs>
대희한테 품, 품해보.
해줄 수 있어요?
어, 팅커벨. 오케이, 넷이.
자, 셋, 넷.
네, 넌 나의 팅커벨.
예.
이게 팅커벨을 다른 제스처로 좀 할까 말까 생각을 했는데 이런 제, 어, 제 말 안 들어줘서 안 할 거예요. 네, 제 말을 안 들어주셨기 때문에 방금.
또 질문 저기 예뽕 들고 계신 아니야? 아니었어요? 오케이.
이렇게 마지막 질문으로 하겠습니다.
어, 네, 네. 뭐야, 질문 생각 안 했.
탈락!
탈락!
다음, 다음.
네!
저기 아까 손 들었는데 못했어요.
누가 어딨어?
어, 이번 영화 만족도.
영화 만족.
누가 질문했어?
저는
아, 아, 아. 아, 플래시 때문에 안 보여.
만족도?
<laughs> 얼굴을 못 보겠어. 영화 만족도?
저, 저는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 나머지 오십 퍼센트와 이제 오십 퍼센트는 반반 나눠서 이제 출연자 스태프분들이 이제 함께 만들어 나가는 건데 저는 한 게 하나도 없어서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다 만들어 주신 거여서 네, 저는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음흠. 본인이 안 나오면 영화가 안 만들어져요.
아니 근데 저는 아쉬워요.
하긴 했습니다.
제가 사실 크게 한 게 없어서.
아쉬웠어요.
이거는 제가 맥도날드 그거
그치. 영화의 한 육십 퍼센트는 했지.
그거 없, 사실 없는 씬이었어요. 그냥 녹음하고 있길래 제가 촬영하는지도 모르고 가가지고 야 뭐냐 이거 맥도날드 같은데 이렇게 한 건데 그게 나올 줄은 또 몰랐어요.
그게 잘한 거지 뭐.
그게 다라고요. <laughs> 저 그러면 좀 어,
자, 웅 씨는요?
아, 저는 음, 한 삼십.
Why?
왜냐면 그 이렇게까지 대단하게 하는지 몰랐어요.
삼십이요? 음, 어쨌든 아쉽다.
그래서 뭔가 되게 아쉬워서 한 삼십 정도?
어.
그리고 나중에 만약에 하게 된다면 좀 더 퀄리티를 높여서 하고 싶습니다.
자, 저, 네.
네, 그러면 마지막 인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새끼가? <laughs> 아니, 이 정도는 장난이니까.
어, 어.
아, 장난이니까, 장난이니까. 저는, 어, 어. 저는 한 육십?
육십!
음, 왜냐면 저는 그 마무리가 좀 너무 후다닥 마무리가 된 것 같아서 한 이십 분 정도만 더 뭔가 러닝타임 이십 분 정도 더 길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맞아.
그래서 이, 그 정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질문 여기까지 받고요. 오늘 무대 인사는
네, 저 뭐라고요? 셀카 타임이 뭐예요?
그걸 해주고 싶은데 우리가 그걸 하려면 아까부터 쭉 했어야 됐어.
그, 이, 이거예요, 이게?
우리, 우리가 지금 우리 셀카를 찍어달라고?
그냥 이렇게만 하면 된대. 처음 들어봐요. 근데 저희가 이제 또 다음에 시작하기 전에 넘어가야 돼서 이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우진이 퇴근!
웅이 퇴근.
동해 퇴근.
자, 지금까지 에이비씨였습니다.
살럿 에이비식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올라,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마워요. 안녕.
네, 저 사랑해요.